나 간다, 간다.
영혼처럼 행동하는 거야, 시부처럼 행동.
나 급발진 한다, 진짜.
어? 넌 이거 먹을
<laughs> 후! <laughs> 어! 아, 잠만, 우르프요? 우르프가 나왔다고? 오, 뭐야! 와, 나 근데 <laughs> 와, 나 협곡 존나 오랜만에 한다. 와, 이걸 우르프 덕분에 오랜만에 해버리네, 이걸. 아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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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개같은 젠장을. 아, 맛있어, 맛있어, 너무나 맛있어. 후! 야, 이게 죽네. 개패, 형 개패. 두드려 패버려, 형은. 너무하네. 왜 이렇게 쉽니? 호이! 쉽잖아. 어? 아, 저밥 새끼. 나한테 안 돼, 임마! 아, 어디 가세요? 떨어지고 있어, 꽉 잡아. 그쵸! 히야! 후야! 나쁘지 않은데, 이거. 호! 호! 후야! 죽을 뻔했네. 나이스 징크스요. 헤헤. 이게 안 맞네요. 헤헤. 떨어지고 가고 있어. 꽉 잡아. 오, 뭐야, 이거! 아니, 뭐야, 이거! <laughs> 아, 나 지나가려 했는데 죽여버렸네, 그냥.
아, 존나 살려줘! 존나 살려줘! <laughs> 미친 새끼가 따로 없어요. 호! 아, 콤보 존나 대충 넣고 있는데 나 진짜. 호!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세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살려. 누누 보여주지. 누누의 사기성. 1렙 최강 누누 몰라? 거의 옛날 가렌 수준인데 이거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<laughs> 이걸 몰라? 1렙 가렌 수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잘못 들어왔다.
지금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나 간다 간다. 나 급발진 한다 진짜. <laughs> 안녕 블라디미르. 안녕 블라디미르. 안녕 블라디미르. <laughs> 그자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니 W cool 돌기 전에 잡는다 내가. 아, 저 10 카운터 새끼. 나이스. <laughs> 야, 까불지 말라고. 나 리븐이라고. 아, 이걸 지네 또.
패배.